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세 가지 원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자기 백성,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작정하시고 섭리하셔서 자기 백성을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든 어떤 상황을 만나든 이걸 부인할 수 없습니다. 모든 일이 하나님 허락하시는 일이요, 로마서 말씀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들인 거죠. 신명기 29장 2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기 원하는데요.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감추어진 일과 나타난 일. 성경은 두 가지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합니다. 감추어진 뜻이 있고 또 하나는 나타난 뜻이 있어요. 감추어진 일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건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나타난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또 크게 세 가지로 구분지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예요. 예를 들면 에베소서 1장 전체는 창세로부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예정과 섭리를 선포합니다. 한번 읽어보셔요. 한마디로 하나님이 이렇게 작정하시고 예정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명백하게 성경이 가르쳐줘요. 또 우리가 좋아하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를 향한 명백한 하나님의 뜻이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이렇게 성경이 밝히 보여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의 뜻, 이렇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성경에 기록해서 나타난 뜻으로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선 이 신뢰와 믿음을 가지라는 것이 명백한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방법은 미래의 일을 가르쳐 주시는 방법이 아닌, 미래의 일은 감추어져 있으나 그 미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길을 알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길 자체가 되어서 하나님만 붙들게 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명백하죠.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은 이 나타난 뜻에 순종하는 방식을 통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데, 어떤 선택과 결정에 있어서 이러한 하나님의 계명들이 내 신앙의 양심의 기준이 되어서 선택하고 결정하고 나의 자유의지가 여기에 순종하는 방법을 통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체적이고 개별적인 뜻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실 때 우리가 궁금한 건 이런 거죠. 하나님, 제가 누구랑 결혼을 해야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 직장을 다녀야겠습니까? 말아야겠습니까? 어디다 가게를 열어야겠습니까? 하나님, 이런 제안이 있는데 이걸 수락을 해야겠습니까? 하지 말아야겠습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물을 수 있어요.
또 당연히 기도하고 물어야죠. 하나님, 이런 경우 어떻게 응답을 하시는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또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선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구체적이고 개인적인 것들을 작정하셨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일들, 예를 들면 직업, 결혼, 이사, 교회 결정 등등 이런 것들을 하나님 정하셨기에 구체적 인도하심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을 갖고, 이렇게 하나님이 정하셨다는 믿음을 갖고 그 뜻을 하나님께 묻고 구해야 하고 그 뜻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맞는 것 같으세요? 자, 또 하나의 생각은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의 삶의 배우자 결정이나 직업에 대한 결정들, 이러한 것들을 작정해 놓으신 게 아니라 다만 직업이나 결혼이나 어떤 결정에 있어서 큰 원리와 원칙을 주셨을 뿐, 중요한 것은 그 나타난 뜻에 순종하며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이다. 나의 의지로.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개개인을 자기 결정을 할 수 있는 성인으로 여기시고 우리 각자가 선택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으므로 자기의 그 내면의 동기를 살피면서 말씀의 원리 안에서 결정하면 된다. 이런 생각이죠. 여러분, 뭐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두 가지가 다 해당이 됩니다. 성경은요, 이 두 가지 견해를 다 지지합니다. 경험적으로도 이 두 가지 방법이 우리의 이 신앙의 경험 속에 있지 않나요? 하나님은 경우에 따라, 개인에 따라, 일의 사안에 따라, 또 때에 따라 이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해서 우리를 인도해 가세요. 그러나 여기에도 하나님 분명한 원리가 있습니다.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어쨌든 중요한 건요, 신명기 말씀처럼 나타난 명백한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해 가시고 때로는 감추어진 일들조차도 보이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선하신 길로 인도해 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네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또 시편 25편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이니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자기가 지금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을 깊이 먹는 거예요. 또 깊은 기도 가운데 주님과 교제하며 만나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핵심과 본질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러한 방법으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무당 전보듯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지 않으세요. 인격적으로 인격적인 교제와 신뢰와 때로는 우리와 어떤 의미에서는 밀당을 하시면서 나를 설득하시고 설명하시고 때로는 실패하게 하기도 하시고 넘어지게 하기도 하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게 하시는 겁니다. 중요한 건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이 하나님을 내 삶에 더 친밀히 하며 사랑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연합하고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